요즘은 소설이 웹툰화가 많이 되고 있는데요. 회귀와 전생이 소설에서 거의 필수가 된 지금 웹툰 속 강한 회귀자 주인공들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천마 파멸공, 이름부터 엄청 멋있어 보이는 스킬이죠. 적촌마존이라는 광대한 위명으로 불리며 강호에 출두한 지 5년 만에 그 이름을 모두 알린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압도적인 강함으로 천마신교의 교주가 된 주인공. 하지만 지금은 그런 주인공을 죽이기 위해 강호의 알만한 고수들이란 고수들은 모두 모였는데요. 마치 주인공이 악당인 구도처럼 보이지만 고수들이 주인공을 죽이려 하는 이유는 주인공의 무공을 일반 신도들에게 전수한다고 해서 이렇게 된 것. 그들은 적촌마존의 엄청난 무공을 가지게 된 이들이 초래할 혼란을 좌시할 수 없다고 말했는데요. 하지만 실상은 자신들의 권력이 뺏길까 두려워서 그걸 막으려 한 것일 뿐인 위선자들이었죠. 주인공이 적촌마존이라고 불릴 만큼 강해도 강호의 많고 많은 고수들을 상대하긴 어려운 법. 죽을 때가 되니까 전생에서 먹었던 콜라가 갑자기 생각나는데요. 주인공은 그렇게 싸우다 죽고 눈을 떠보니 적촌마존 시절의 전생이었던 강진호로 돌아왔습니다. 첫 번째 삶이었던 강진호, 두 번째 삶이었던 적촌마존, 이미 겪어본 강진호의 기억과 중원에서의 적촌마존의 경험을 가지고 이번 생은 남들처럼 평범하게 살려고 합니다. 물론 평범하게 살 수 있을까가 궁금한 마존현세강림기의 주인공이었습니다. 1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이해가 안 가는 게 있는데요. 어째서 평범한 자신이 판타지 세계로 왔을까요? 보통 이 세계로 소환당하는 건 인생 패배자들을 구원하려고 하는 거 아닌가요? 주인공은 지구에서 만화나 애니를 재밌게 보면서 하루를 정말 즐겁게 보내는 평범한 소시민인데 말이었죠. 주인공은 판타지 세계에 소환당해 인간들을 위협하는 마왕으로부터 세계를 구할 용사로 선택되었는데요. 그가 죽일 마왕은 생김새가 마치 SS급 마왕, 모든 마의 정점, 세상을 어둠으로 물들일 지배자, 거의 최종 보스급으로 보이긴 합니다만 사실 주인공의 무력에 비하면 세 발의 피였습니다. 몇 시간씩 싸워서 겨우 이기는 것도 아니고 주인공의 검질 한 방에 나가떨어진 마왕. 주인공은 마왕이 각성해서 다시 싸우는 그런 그림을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허무하게 죽어버렸죠. 어쨌든 마왕은 죽었으니까 신으로부터 자신을 지구로 돌아가게 해달라는 주인공. 지구의 현대 문물을 빨리 즐기고 싶어서 안달이 난 주인공이었는데요. 그런 그에게 판타지 신이 와서 축하해주며 갑자기 성적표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무력은 S급이지만 인성은 F급. 주인공은 사실 자신의 동료라고 부르지만 방해꾼이었던 것들을 싹 다 죽이는 행보를 보였는데요. 판타지 신은 용사로서 정의로운 행보를 보여주지 않아 시험에 불합격했다며 주인공을 다시 이 세계로 소환되는 첫날로 회귀하게 했습니다. 제목이 FF급 관심용사인 이유는 있는 주인공인데요. 과연 지구로 돌아갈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화산전생의 주인공 주서천, 고아로 떠돌다 운 좋게 구파일방의 화산파에 입문해 어찌어찌 화산 5장로까지 오르게 됩니다. 주서천은 평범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장로까지 오를 수 있었던 건 전란의 시대 때문. 전란의 시대라고 불릴 만큼 많은 전쟁으로 수십 년 동안 무인들이 죽어나가면서 전란이 끝이 보일 때쯤이 되어서는 화산파의 장로로 올릴 사람조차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나이와 학력이 높은 주인공이 자연스레 화산 5장로가 되었는데요. 죽기 전에는 화경까지 올라간 주인공이지만 전란의 시대 동안 이름을 알린 사람들을 부러워했고 무공을 배우느라 그 흔한 사랑조차 못하고 죽었죠. 그런 주서천이 전란의 시대가 일어나기 전인 8살의 나이로 회귀했는데요. 주인공을 가르쳤고 엄청난 재능이 있었지만 안타깝게 하늘나라로 갔던 사보 유정목, 그리고 히로인이라고 할 수 있는 여자와 그 외 다양한 개성 있는 캐릭터들, 그 모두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그 누구보다 강해지는 주인공인데요. 전생에 있던 다양한 기연들을 흡수하고 300년 전 중원 전체의 명성을 떨친 전설적인 도둑 사만신투의 비고를 훔치며 두각을 드러내는 화산전생의 주서천이었습니다. 엄마는 모성애가 느껴지는 밝은 여자이며 아빠는 엄격하고 강해 보이는 남자, 그리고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평범한 아이. 하지만 이 아기는 전생을 기억하고 있는데요. 전생의 주인공은 왕으로서 군대를 이끌고 전 세계에 내로라 하는 용사들을 무찔렀으며 많은 업적을 쌓은 대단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랬던 주인공이 기억을 가지고 새로 태어났는데 이 세계의 특별한 점은 바로 마법이 있다는 것. 그래서 갓난아기 때부터 주인공은 부모님이 오지 않는 시간을 틈타서 서재에 들어와 많은 것을 배우는데요. 판타지 세계인 만큼 다양한 왕국들이 존재하고 엘프와 난쟁이, 인간, 색다른 종족들도 있습니다. 주인공이 생각하기에 이 세계는 전생의 세계보다 훨씬 개발이 덜 되어 있는 세계인데 뒤처진 이유는 바로 마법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마나를 각성해 마법을 하려고 노력했던 주인공은 3살도 되지 않았는데 마나코어를 각성하느라 자신의 집까지 부셔버리는 극강 그 자체. 부모님들마저도 주인공의 재능을 인정하고 자신들이 가르칠 수 없어 새로운 선생님을 찾으며 주인공은 집을 떠나가 많은 경험을 하는데요. 그래서 부모님의 예전 동료들과 함께 모험을 시작하는 끝이 아닌 시작의 주인공 아서였습니다. 아프키라 용병단 본부, 주인공은 적 최고 간부 마살란을 사살하는 작전에 투입되었는데요. 누가 봐도 쌉 고수처럼 보이는 이 주인공은 갓 오브 블랙필드라고 불릴 만큼의 압도적인 능력을 가진 프랑스 용병부대 구대장. 마살란을 죽이려고 팀과 함께 행동했고 목적지 2km 부근까지는 순조로웠는데요. 하지만 어째선지 너무 쉽게 팀의 위치가 발각되면서 공격을 당하는데요. 마치 오기 전부터 알았다는 느낌으로 말이죠. 뿐만 아니라 주인공은 뒤에서 저격을 당하며 아군에게 배신을 당해 죽게 되었습니다. 그 후 주인공은 너무나 평화로워 보이는 병원에서 이름만 같은 강찬이라는 고등학생으로 깨어났죠.
마살란 교정과 관련된 내용들을 주인공이 아무리 찾아보려 해도 못 찾았고 강찬에게는 쓸데없는 카톡만 오게 되었는데요. 카톡 내용을 살펴보니 이 몸의 원래 강찬은 친구들에게 왕따를 당하던 주인공이었던 것. 사실 그 후 내용은 너무나 예상이 갑니다. 전생에 압도적이었던 주인공이니까 지금 딸을 시키고 폭력을 휘두른 애들에게 참교육, 그뿐만 아니라 마살란 작전과 관련된 과거와 현생의 새로운 떡밥과 실마리, 환생의 진실을 파헤쳐가는 주인공 강찬이었습니다.